안녕하세요. 주의 구원의 은혜에 대한 찬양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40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1절 내가 참고 참으며 여호와를 기다렸더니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다윗이 기다린 것은 자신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문제의 해결자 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기다림이 단순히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니라는 것은 부르짖음이라는 적극적인 행동을 동반한 기다림이었기 때문입니다. 귀를 기울인다는 단어는 뻗다, 펼치다, 옆으로 가져가다로 몸을 굽혀서 상대에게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나타냅니다. 2절 그분이 무서운 구덩이에서 진흙탕 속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내 발을 바위 위에 두어 내가 안전하게 걷도록 하셨습니다. 진흙탕은 습지, 늪지대, 진창을 뜻합니다. 구덩이와 진흙탕은 모두 인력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절망적인 고난의 상태를 상징합니다. 바위는 피난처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웅덩이에서 끌어올릴 뿐만 아니라 그 어떤 것도 접근하거나 위협할 수 없는 안전한 피난처를 의미합니다. 3절 그분이 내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넣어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주를 믿게 될 것입니다. 새 노래는 이전에 없었던 노래라는 뜻입니다. 구원에 대한 감사로 출애굽한 모세의 노래에서 출발해서 요한계시록 어린 양의 노래에서 종결되고 있습니다. 승리한 영적 전투에 대한 감사의 노래를 상징합니다. 내 입에 넣어주었다는 히브리어의 의미는 넘겨주다, 허락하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게 하셨다는 고백입니다. 많은 사람이 보고라는 표현은 자신의 개인적인 구원을 많은 사람 앞에서 공적으로 감사할 때 그들이 눈앞에서 생생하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목격한다는 뜻입니다. 4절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사람들이나 거짓의 길로 빠지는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거짓이란 단어는 우상을 뜻합니다. 돌아본다는 것은 얼굴을 향한다, 교제한다, 부러워한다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과 교만한 사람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은 반대되는 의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는 자는 교만한 자를 의지하며 그와 친밀한 교제를 나눕니다. 5절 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많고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말하려고 해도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많다는 단어는 숫자적으로 많다는 뜻뿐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길게 계속하여 라는 뜻도 있고 질적으로 엄청나다, 충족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열거한다는 것은 점점 더 강해지다, 더 크게 증가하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수학적인 계산의 속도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우신 일들의 속도와 수가 더 빠르고 많다는 것입니다. 6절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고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다윗의 전임자 사울 왕은 이런 꾸짖음을 당했죠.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을 통해 찾았고 따라서 제사를 대단히 중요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그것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자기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히 합니다. 7절 그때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습니다. 원문에는 앞에 보십시오가 있어서 보십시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온 것을 추측해 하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이 친히 제물이 되겠다는 의미에서 하는 말로도 봅니다. 자신에 대해 율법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자신이 행할 바가 율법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와 제물이 아니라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게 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을 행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7절에서 9절에서 예수님께 적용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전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대속사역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오직 메시아만이 이 말씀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8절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다는 말과 6절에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다는 표현은 대조를 이룹니다. 주의 뜻이란 단어는 기쁨, 즐거움입니다. 문자적으로 당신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행하는 것을 자신이 기뻐한다는 뜻입니다. 시인의 기쁨과 하나님의 기쁨이 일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 역시 하나님의 뜻과 의지에 일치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9절 내가 집회에서 의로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막지 않았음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집회란 단어는 그냥 모여있는 어떤 집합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단어의 동사형이 불러내다, 소집하다 라는 뜻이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공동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언약 공동체, 구원 공동체, 예배 공동체를 뜻하며 신약의 교회를 의미하는 구약적 표현입니다. 6절에서 말한 형식적인 제사와 제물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 구해야 하는 것은 의로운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10절 내가 마음에 주의 의를 숨기지 않았고 주의 신실함과 주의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집회에서 내가 주의 사랑과 주의 진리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숨기지 않았다, 선포했다, 감추지 않았다. 이 세 동사는 부정, 긍정, 부정의 형태를 취하며 궁극적으로는 모두 긍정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주의 의와 신실함과 구원과 사랑과 진리를 선포하는 것을 기쁘게 감당합니다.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며 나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신 말씀을 듣게 된 다윗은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용서하기 위해 제사를 만드셨습니다. 용서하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라고 주님 앞으로 나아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나도 기뻐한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하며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일치시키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씀을 들었나 봅니다. 이 기쁨으로 인해 다윗은 오늘 시편을 기록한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말씀 앞에 앉아 하나님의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는 날 되기 원합니다.